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 자, 가장 핫한 종목입니다. 자, 오늘 상한가 들어갔는데, 자, 다음 주에 얼마만큼 더 갈 수 있을지 요거 궁금해서 어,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려면은 여러분들 이 카이아 코인에 대한 일정과 내용을 반드시 아셔야 되니까 이 부분을 집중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제가 이제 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일주일 전부터 서클도 이십오 퍼센트 급등했기 때문에 미국에 상장한 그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죠. 지금 미국에도 이제 상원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되고 이제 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입법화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스테이블 코인 봐야 되는데, 그럼 이제 원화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도 급물살을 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얘기했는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시면은, 엄청나게 주가가 내렸는데 매물대 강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육만 오천 원대만 좀 소화를 하면은 칠만 원, 팔만 원, 뭐 많게는 십만 원대도 충분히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공감되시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카카오페이를 그리고 문자로 제가 보내드렸던 사이트를 보더라도 오월 이십일일 날 이만 구천 원에 이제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이백이십구 분한테 어, 이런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만 이천 원대 말씀도 드렸고, 아까 말씀드린 육만 오천 원 돌파하면 뭐 한다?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들어갈 수 있다 그랬는데 실제로 그 근처에 왔습니다. 자, 이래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실 겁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카이아라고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 코인이 뭐냐면은 카카오의 이 클레이튼 코인하고 네이버의 핀시아 코인의 통합 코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합작입니다. 그래서 카카오도 급등하고 네이버도 급등하고 가장 직접적인 최대 수혜주는 카카오페이입니다. 왜냐하면은 원화 스테이블 코인 결제 인프라를 제공하는 게 카카오페이가 되기 때문에, 자, 간접적으로는 이제 뭐 카카오도 될 수 있는데 직접적으로는 카카오페이가 될 수 있다. 요건 이제 일반적으로 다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한 번 더, 어, 이제 새겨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카이아 코인 같은 경우에 이 아시아 최대의 블록체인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도 이쪽에 돈이 몰리면서 지금 시가총액이 코인 가운데서 백 위권 아닙니다. 엄청난 순위권으로 지금 진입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카카오의 클레이튼 한 개와 이제 카이아 한 개, 그 다음에 핀시 한 개와 카이아 백사십팔 개 교환 비율로 진행되는 걸로 이제 플랫폼을 구축하고, 가장 이제 핵심적인 게 그겁니다. 일본의 이제 또 라인 쪽과 그 다음에 한국에는 카카오톡을 많이 하죠. 이 메신저를 다 통합을 해서 진행할 수 있다. 이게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크니까 네이버 카카오가 엄청나게 급등 나오는 거고, 테더 네이티브 지원 확대하고 원화 코인을 또 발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로드맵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고, 제가 관련된 뉴스를 하나 조금 전달 드리면은 오늘 일단 급등하고 상한가 간 이유는 우선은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일정이 있어요. 이 이제 나오지만 카이아 코인의 일정이 이제 이십오일부터 스테이블 코인 Corporate Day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계획에 대한 부분은 이제 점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아이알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그 밑에는 이제 뭐 엔에이치케이씨피, 미투원, 핑거, 그 다음에 뭐 다날, 컴투스 뭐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들 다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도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카이아 코인에 대한 부분 또 중요한 게 오늘 바로 상표 등록을 했어요. 그러면서 실제 상한가를 갔다라고 보면 되고, 그러면 지금 아까 이십오일 날 이제 아까 그 행사를 한다고 했었죠? 그 행사가 이십오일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주말 쉬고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십오일이 수요일이니까 월, 화, 수 여기까지 주가가 일단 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얼마까지 갈지는 여러분들 뭐 계속 가는 대로 이제 흐름 따라 가는 것이고, 어 이제 이재명 정부의 원화 기반 발행한다라고 이제 더불어민주당 측에서도 이 법안에 대해서 발의를 했죠. 그래서 아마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저는 뭐 긍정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이 정부 정책 지원이 되면 규제 리스크가 최소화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목표 수익률이 이백에서 삼백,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백에서 삼백은 지금부터 이백에서 삼백이 아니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아까 이만 팔천 원, 구천 원에 드렸었잖아요. 아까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이만 구천 원 이하의 매수 타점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기준입니다. 이 기준에 뭐 이백 퍼센트다라고 하면은 최소 제가 봤을 때 십만 원 넘어가는 게 당연하겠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십만 원 이상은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기점. 자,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여기서 발굴했느냐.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볼 때 주봉과 월봉 이런 거 다 봐야 돼요. 왜냐하면 카카오페이가 이십사만 원에서 이렇게 빠진 거예요. 여기 돌파하고 급등 나오고 여기 저항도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저항을 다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은 십이만 원까지도 좀 열려 있습니다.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여기 보면은 그 다음 고점 여기죠. 여기 고점 다음에 그 다음 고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도 있기 때문에 일단 최소 십이만 원까지 주봉을 보면은 좋을 것 같다. 단기적으로 만약, 만약에 월요일날 잠깐 조정 나온다라고 하면은 매수 타이밍이 좀 될 수 있는데, 뭐 적어도 이제 칠만 원대 중후반에 일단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뭐 기관 외국인들하고는 크게 상관없지만 기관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매집을 많이 해놨습니다. 매도 물량은 잘 없기 때문에 아마 개인들 물량들이 좀 많아도 변동성이 워낙 커도 일단은 재료가 확실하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다면은 제가 이 타점 아까 초록색 다이아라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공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우리 채널 여기 이제 다 얘기 드리고 한 건데, 저는 어떻게 알았느냐? 여기 중요한 단서가 있어요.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 문자가 발송되었는데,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은 우리 자동으로 밑에 댓글이 있어요. 하단에 댓글 보이시죠? 댓글에 이제 전송하기 버튼이 나오는데 이거 클릭하시면은 요게 바로 나와요. 요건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해서 제가 만든 신호고, 증권사를 총 팔십구 개 세력들이 다 들어가는 거 전부 다 이렇게 전 증권사의 순매수와 그 다음에 특정 주가에 대한 부분을 매칭해서 이걸 에이아이가 판단해서 매집이다라는 거 알려줍니다. 매집을 하는 이 가격대에서 매수한다라면 수익 나겠죠. 그러면 이미 올랐잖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걱정 마세요. 분봉으로도 가능합니다. 분봉으로도 보시면은 뜨고 한 번 더 떴어요. 여기가 육만 원대고 심지어 오늘도 타이밍, 타이밍이 떴다라는 거. 그러면 이 신호가 나올 때 매수하면 되는데, 이 신호를 여러분들이 밑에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은 전송하기 버튼 나오고, 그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어, 여러분한테 제공이 됩니다. 하단에 있는 여기 종목들 매입 단가 초록색 뜰 때 매입해서 지금 카카오페이는 백칠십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이백, 삼백은 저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이 처음 오신 분들도 제가 중간중간 혹시 밀렸다가 다시 갈 때 요 신호 뜨니까 타점 한번 제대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지금 수익이 나는지 구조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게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